헌법재판소의 불법 만행, 국민이 반드시 심판한다. 2017년 3월 10일 헌법재판소는 거짓으로 얼룩진 불법 탄핵 심판문을 읽었다. 대한민국 역사상 이토록 악의적이며 불법적이었던 헌법재판소는 존재하지 않았다. 국민들은 통곡하고 그 자리에 주저앉고 울고 부르짖었으며 불법 탄핵이 무효임을 외쳤다. 헌법재판소의 불법 탄핵 근거는 당시 언론이 의혹 수준으로만 제기한 기사들이 전부였다. 대한민국 헌법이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구인으로 명시하였지만 이를 위반하였으며 8인의 재판관들이 고영태나 태블릿 PC 같은 핵심 재판 증인과 증거들을 신문조차 하지 않고 서둘러 여론재판을 진행하였다. 헌법재판소는 불법 탄핵 심판 기간 내내 쟁점이 되지 않았던 헌법 수호 의지를 들먹이며 심지어 탄핵 심판과는 전혀 상관이 없고 검찰 세월호 참사 특별수사단이 무혐의 결정 내린 세월호 사건의 판결문에 보충 의견으로 억지로 집어넣었다. 2017년 3월 10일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과정은 명백히 위법이었으며 중대한 절차상 오류들로 넘쳐났다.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대통령이자 개혁의 대통령, 그리고 국민 행복을 위해 온몸을 바치신 박근혜 대통령을 헌법재판소는 거짓 촛불의 선동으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해버리신 것이다. 헌법을 위반하면서까지 억지로 짜맞춘 헌법재판소의 불법 탄핵 심판은 반드시 역사의 엄중한 심판을 받고 말 것이다. 2017년 3월 10일 헌법재판소의 불법 탄핵 이후 대한민국은 어떻게 변했는가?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는 마비되었으며 대한민국의 헌정은 중단되었으며 거짓 촛불이 만든 광란은 자유 대한민국을 좌파 사회주의 광기로 물들였다. 2017년 3월 10일 이날은 헌법재판소의 불법 탄핵에 반대하여 태극기 하나 들고 저항했던 애국국민이 5분이나 폭압적인 경찰의 공권력과 응급 대응 실패로 희생되셨다. 고 이정남 열사, 고 김한식 열사, 고 김혜수 열사, 고 김주빈 열사, 고 신원불상의 열사님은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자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를 주장하다 억울하게 목숨을 잃은 것이다. 우리 공화당을 비롯한 수많은 애국 국민이 억울하게 희생되신 애국열사 5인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였음에도 잔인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2017년 3월 10일 자유민주주의 항쟁의 희생에 대해 철저하게 침묵으로 일관하였다. 공권력에 의한 억울한 희생은 좌우가 따로 있지 않음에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이중적인 잣대로 자유우파 국민의 숭고한 희생을 철저히 외면해버렸다.
헌법재판소의 거짓 불법 탄핵은 원천적으로 무효이다. 2017년 3월 10일 이후 4년이 지난 오늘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박근혜 대통령이 죄가 없고 모든 것이 조작 기획된 거짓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다. 위대한 애국 국민의 태극기 투쟁 4년은 이제 독재와 불법으로 무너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자유혁명으로 승화하여 국민들을 깨우고 있는 계몽운동으로 진화하고 있다. 지난 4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자유대한민국을 철저하게 파괴하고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좌파 사회주의를 만들고 있다. 또한 자유와 번영의 대한민국을 지켜온 한미동맹을 친중 매국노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철저하게 파괴하고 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행정부로 시작하여 입법부, 사법부 모두 장악하여 독재를 장악하고 있으며 좌파 사회주의 정책을 쏟아내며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체제를 근간부터 뒤흔들고 있다. 오늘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대신하여 다시 한번 2017년 3월 10일 헌법재판소의 탄핵은 원천적으로 무효이며 거짓 촛불로 탄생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결코 인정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선언한다. 또한 불법과 무능 그리고 독재를 일삼으며 대한민국의 정의와 진실을 무너뜨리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파괴하고 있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즉각적인 퇴진을 강력하게 요구한다. 거짓과 불법으로 얼룩진 헌법재판소의 불법 탄핵은 원천 무효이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깨끗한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려다 희생되신 애국열사 5인에 대한 진상규명을 즉각 실시하라. 불법 독재를 일삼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즉각 물러나라. 2017년 3월 10일 우리공화당 대표 조원진, 박근혜 대통령 탄핵무효투쟁본부 공동대표 허평환.